Lux Jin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레나르트 창이 무엇이고 광전자 방출은 왜 빛의 세기와 무관한지, 광전효과의 차단 주파수와 일함수는 어떤 관계이고 정지전압에서 왜 광전류가 멈추는지, 밀리칸이 어떻게 아인슈타인 공식을 증명했고 빛 양자 이론으로 어떤 과학자들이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1892년 독일 과학자 레나르트는 헤르츠의 조수로 연구하며 진공관 창문을 얇은 금속막으로 밀봉해도 음극선이 창문 금속막을 뚫고 통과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여 음극선이 창문을 통과한 후 어떻게 행동하는지 벽에 형광물질 등을 발라 관찰하며 분석할 수 있도록 하였기에 금속막 창문을 레나르트 창이라 부르고, 1902년 진공관 내부 금속판 전극으로 빛을 비추면 광전 효과에 의해 광전자가 튀어나와 콜렉타 전극으로 전자가 모이며 전류가 흐르지만 빛 주파수가 차단 주파수보다 낮으면 아무리 빛의 세기를 크게 증가해도 전류가 흐르지 않고 차단 주파수보다 크면 전류가 빛의 세기에 비례하여 흐르는 것을 알았고, 오른쪽 그림처럼 광전자를 모으는 콜렉터에 마이너스 전극을 연결하여 전압을 거꾸로 걸어주면 전류가 점점 줄어들다 전압이 일정 전압보다 커지면 광전류가 정지되고 광전류를 멈추게 하는 최소 전압은 빛의 세기와 무관하게 빛의 주파수와 관계된다는 것을 발표하는데, 광전류는 왜 어느 주파수 이상에서만 나타나고 광전류를 정지시키는 최소 전압이 왜 빛의 세기와 무관한지, 빛 전자기파가 간섭하고 중첩하는 파동이라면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는데, 아인슈타인은 광전효과에서 이 현상을 어떻게 설명했을까요? 1905년 레나르트는 음극선에 대한 연구 공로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고, 빛이 전자기파이기에 에테르라는 매질로 전달되는 파동이라고 믿던 시절 1905년 아인슈타인은 빛이 플랑크 상수 H와 주파수 뉴의 곱으로 에너지 양자를 갖고 입자처럼 행동하는 광양자라 대담하게 주장하며 광전 효과를 설명하는데, 광전 효과에서 아인슈타인 공식이란 무엇일까요? 그림처럼 빛의 주파수 뉴가 뉴 제로 이상일 경우만 광전류 I가 흐른다면 뉴 제로를 차단 주파수라 하고, 광전류가 흐르면 광전자가 운동에너지 EK를 가진다고 해석하여 비례상수 H와 빛주파수 차이 뉴 마이너스 뉴 제로의 곱만큼 광양자 입자가 금속의 전자와 충돌하면 최대 운동에너지 EK max로 광전자가 튀어나올 수 있고, 광전류가 흐르기 시작하는 임계에너지 H 뉴 제로를 파이라 하면 에너지가 파이 이상인 경우에만 전자를 금속 원자로부터 방출할 수 있어 에너지 파이를 일함수라 부르며 화면의 식을 아인슈타인 공식이라 하고, 입사하는 빛은 광양자 입자들로 구성되어 주파수 뉴에 비례하는 에너지 H 뉴로 원자의 전자들과 하나씩 충돌하기에 빛의 주파수 뉴가 차단 주파수 뉴 제로보다 작으면 광양자 하나의 에너지 H 뉴가 일함수 파이보다 작아 빛의 세기가 커서 광양자 수가 아무리 많더라도 원자에 구속되어 있는 전자를 떼어낼 수 없고, 주파수 뉴가 차단 주파수 뉴 제로보다 커지면 광양자 하나의 에너지 H 뉴가 일함수 파이보다 커져 광양자와 충돌한 전자가 원자로부터 떨어져 나오며 운동 에너지를 가질 수 있어 광전류가 흐르고 전압을 반대로 걸어 광전자가 콜렉터로 모이는 것을 방해하면 전류가 줄어들다 전압이 정지 전압 VS와 같아지면 전압에 의한 위치 에너지가 전자의 전하 E와 정지 전압 VS의 곱이 되고 광전자로 튀어나오는 최대 운동 에너지 EK max와 같아지게 되어 빛의 세기가 커서 광양자 수가 아무리 많더라도 전압 VS의 위치 에너지에 막혀 광전류는 더 이상 흐를 수 없기에 미국 과학자 밀리컨은 1909년 기름방울 실험으로 전자의 전하를 계산하고 1916년 광전 효과에서 아인슈타인 공식을 증명하며 플랑크 상수를 정밀하게 계산하는데 밀리컨은 어떤 실험 장치를 사용했을까요? 그림처럼 바퀴 W에 나트륨, 리튬, 칼륨 금속을 장착하고 금속 표면의 산화막 등을 깎아내기 위해 칼을 준비하여 금속 표면에서 전자가 방출되면 광전자가 모이도록 콜렉터를 그림처럼 진공관 안에 배치하고 단일 주파수 뉴로 빛을 비추어 광양자의 에너지 H뉴가 금속 표면의 일함수 Y보다 높으면 광전 효과로 광전자가 속도 U로 튀어나와 나트륨 금속판과 콜렉터 사이에서 전자 흐름 방향과 반대로 전류 I가 흐르지만 그림처럼 콜렉터가 나트륨 금속판보다 마이너스 극성이 되도록 전압 V를 가하면 광전자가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아 전류 흐름이 작아지고 2분의 1 mu 제곱인 광전자 최대 운동 에너지 EK max와 같아지도록 전압을 조정하여 정지전압 VS가 되면 광전 효과로 금속 표면에서 튀어나온 모든 광전자들이 금속 표면으로 되돌아가야 하기에 금속과 콜렉터 사이를 흐르는 전류 I는 0이 되고 이때 전자의 전하 E와 전압 VS의 곱인 위치에너지와 광전자의 최대 운동에너지 EKmax가 같아져 정지전압 VS는 화면식처럼 나타나고 정지전압 VS가 빛의 주파수에 따라 어떻게 나타나는지 기울기를 정리하여 플랑크 상수 H 나누기 전자전하 E로부터 플랑크 상수 H를 계산할 수 있고 실험장치의 바퀴 W를 회전시켜 나트륨 대신 리튬이나 칼륨이 빛을 받도록 하여 똑같이 기울기로부터 플랑크 상수 H를 계산하여 비교하고 금속 표면에 산화막이 생겨 자료가 이상하면 바퀴 W를 돌려 금속 표면이 칼날에 위치하도록 배치하고 칼날을 회전시켜 금속 표면의 산화막을 제거하고 플랑크 상수 H를 정밀하게 얻으며 빛이 양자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1916년 밀리컨이 증명하였기에 1918년 플랑크가 플랑크 법칙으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고 1921년 아인슈타인이 광전 효과에 대한 이론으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고 1922년 보어가 양자화 원자 모형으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고 1923년 밀리칸은 전기의 기본전하와 광전 효과의 플랑크 상수를 실험으로 정밀하게 계산한 공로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습니다. 지금까지 레나르트 창이 무엇이고 광전자 방출은 왜 빛의 세기와 무관한지, 광전효과의 차단 주파수와 일함수는 어떤 관계이고 정지전압에서 왜 광전류가 멈추는지, 밀리컨이 어떻게 아인슈타인 공식을 증명했고 빛 양자 이론으로 어떤 과학자들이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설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Lux Jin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